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소년들 학부모 그리고 선생님들의 무기력한 것들을 작가들도 멈추게 하고 싶은 한방코치 이영광이라고 합니다. 네, 어제 제가 머리 좀 식힌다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편하게 영화를 보려고 놈놈놈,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이라고 하는 영화를 봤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다가 머리 식히려고 봤던 영화인데 되게 또 많은 좀 몇 가지의 생각이 들어가지고 또 바로 오늘 다음날 영상으로 남기서 제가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좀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영화도 이제 쉽게 못 보겠네요. 방향이 잡혀버리니까 영화를 쉽게 못 보겠어. 네. 그래서 편하게 보려고 했던 영화가 저에게 어떤 의미로 어떤 메시지를 가져다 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 영화 엄청 간단합니다. 머리 쓸 것도 많이 없는데 되게 메시지 핵심이 옛날에 볼 때 몰랐는데 이번에 또 보니까 새로운 것들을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3명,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 3명이서 보물지도와 목표와 꿈을 향해서 달려가는 영화입니다. 좋은 놈의 한마디가 있어요. 좋은 놈이 그 보물지도, 목표, 꿈을 향해서 달려가면서 무슨 말을 했냐. 누구나 거대한 꿈을 갖고 있지만 꿈을 위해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자, 그를 먹기 위해서 무언가를 쫓다 보면 누구나 거대한 목표가 있어요. 꿈이 있어요. 나는 뭐가 돼야지. 나는 한 달에 얼마 벌어야지. 그러면서 꿈을 위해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쫓게 되겠죠. 뭐 공부가 될 수도 있고요. 뭐 롤모델이 될 수도 있고, 뭐 책이 될 수도 있고, 영상이 될 수도 있고, 학습이 될 수도 있고, 네, 멘토가 될 수도 있고, 무언가를 막 쫓다 보면 무언가에 쫓고 쫓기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왜냐면 모든 사람이 같은 거니까. 누군가 뭘 쫓으면 내가 현실은 이래. 꿈 목표라는 게 뭐예요? 내가 현실을 갖고 있지 않는 모어, 모어, 조금 더, 조금 더 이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보다 조금 더 갖기 위해서 뭔가를 쫓아가는데 그러다 보면 누가 또 그걸 쫓고 쫓기고 쫓기고 쫓기고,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 목표를 향해서 보물지도를 향해서 다 같은 방향으로 가는데 어떤 놈, 좋은 놈은 나쁜 놈을, 나쁜 놈은 이상한 놈을, 이상한 놈은 좋은 놈을 쫓고 쫓기고 쫓고 쫓기고, 이런 인생에 관한 영화입니다. 인생은 그렇게 쫓고 쫓기는 것의 연속입니다. 자, 보물지도는 목표이자 꿈이었어요. 이상한 놈의 한마디. 방금 전건 좋은 놈의 한마디였어요. 네, 누구나 그럴듯한 꿈을 갖고 있고 인생은 쫓고 쫓기는 것이다. 좋은 놈의 한마디, 이상한 놈의 한마디. 이런 얘기를 좋은 놈이 하니까 이거 자야 되니까 머리 아픈 얘기 하지 마라. 지금 제가 영상 하는 것도 누군가에게 머리 아픈 얘기가 될 수도 있어. 그거 자야 되니까 머리 아픈 얘기 하지 마라. 이상한 놈의 한마디였어요. 그 꿈을 쫓아가는. 자, 그리고 보물지도는 목표이자 꿈이고요. 나쁜 놈이 보물지도를 향해서 하는 한마디. 사람은 죽는다는 걸 알면서도 자기는 안 죽을 것처럼 살아간다. 다 누구나 죽죠? 누구나 죽는데 사람들이 하루하루 순간순간 선택하며 살아가고 대화하고 관계 맺고 살아갈 때는 자기는 안 죽을 것처럼 살아간다. 고 말하면서 나쁜 놈은 사람 막 다 죽여요. 막 칼로 다 죽이고. 네. 요렇게 세 명이 같은 방향을 향해 하면서도 가치관이 이렇게 다 다릅니다. 저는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많은 사람을 죽이고 많은 고통을 겪고 그리고 보물이 있는 곳에 마지막에 거의 다 도착한 사람은, 지도를 갖고 쥐고 있었던 사람은 이상한 놈이었어요. 이상한 놈. 네. 그런데 소름 돋는 게 그 보물을 향해서 달려가는 송강호가 엄청 이렇게 클로즈업 이렇게 가까이에서 잡혔어요. 한번 카메라에 가까이 잡혔다가 점점 점점 카메라가 이렇게 뒤로 줌아웃 됐거든요. 점점 점점 점점. 그러니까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가까이 있던 송강호가 네, 카메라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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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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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니, 이렇게 뒤로 뒤로 가니, 점점점 뒤로 가니, 이렇게 이렇게 점점 작아지죠. 점점 작아지죠. 이렇게 되면서 결국은 먼지가 됐어요. 먼지가 쫙 사막 끝까지 카메라가 줌아웃이 당겨지면서 먼지가 됐어. 꿈을 쫓아가서 거의 꿈에 도달한 이상한 놈 송강호가 멀리서 봤더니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예, 뭐 사람 그렇게 살아가는 거겠죠. 예, 무슨 엄청 심오한 철학적 메시지였어요. 그 장면, 이 줌아웃 요 한 장면, 5초 정도 되는 이 장면. 네, 그거를 좀 제가 봤고요. 그래서 이 영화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나는 무슨 메시지를 던져야 되냐. 네, 마지막입니다. 자, 마지막에 송강호가 목표 지점에 다 도착했는데 갑자기 그냥 뭔지도 모르겠어. 뭐가 보물인지 모르겠고 그냥 허허벌판이야. 그래서 송강호가 이런 얘기를 하면 돼. 쭉 당겨져가지고 쪽지 같은 거 하나 들고, 이 방향이 아니었나? 이 보물지도 들고 이 방향이 아니었나? 라고 얘기했더니 갑자기 바람이 불더니 이 보물지도가 슉 날아갑니다. 허무하죠. 네, 후회가 들죠. 여태까지 그것만 보고 살아왔는데 잘못된 방향이에요. 뭔지도 모르는 방향. 그 같은 방향으로 근데 뭐 세 명이 다 달려갔어. 다 함께 달려갔어. 그러면서 각자 좋은 놈도 되고 나쁜 놈도 되고 이상한 놈도 됩니다. 어떤 방향으로. 하지만 그 방향은 바람에 슉 날아가는 방향. 허무맹랑한 방향. 그 방향을 향해 가면서 각자 좋은 놈이 되고 나쁜 놈이 되고 이상한 놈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교육 철학에 제가 어떻게 연결시켰냐? 입시, 대학 입시, 학종, 내신, 정시, 취업, 결혼, 자녀, 양육, 아파트, 차. 같은 방향으로 우리 삶의 목표를 잡고 월급, 연봉 같은 방향으로 다 나아가요. 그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면서 누군간 좋은 놈, 누군간 나쁜 놈, 누군간 이상한 놈이 됩니다.
교육 정책의 문제일까요? 청소년, 학생 개개인의 비행 청소년의 문제일까요? 학부모의 문제일까요? 같은 방향, 방향은 뭐 설정되기 나름이에요. 지금 사회 문화가 방향이겠죠. 교육 정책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이상할 수 있는 거예요. 청소년 개개인이 좋은 청소년이 있고 나쁜 청소년이 있고 이상한 청소년이 있는 거예요. 학부모님도 누군가의 자식이야. 거기서 배운 거 배운 거 그대로 내려오는 거예요. 좋은 학부모가 있고 나쁜 학부모가 있고 이상한 학부모가 있는 거예요. 인생 살아가는 그 방향에서. 그렇죠. 무슨 메시지인지. 네. 이게 메시지가 저는 안 드러나도 메시지는 좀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방향, 목표, 꿈! 물론 중요해요. 단기적인 목표, 단기적인 꿈들 중요해요. 성과를 낼 수 있는 중요한, 성공을 땡길 수 있는 중요한 것들이에요. 꿈, 목표 이런 것들은. 근데 그 전에 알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저는 그 전에 알아야 되는 게 뭐냐고 생각하냐면, 이 영화를 통해서 제가 다시 한번 제 철학이 확고해졌던 게, 개인의 정체성은 꿈과 목표보다 먼저입니다. 그 사람 존재 자체만의 목적, 그 사람이 태어난 목적, 그 사람의 이유, 하나님이 만드신 계획, 그게 꿈, 목표보다 더 먼저 되는 방향, 허무하지 않을 방향이 그 사람의 정체성입니다. 그게 저는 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체성을 알아가는 과정들, 제가 하는 코칭 프로그램들도 뭐 시간, 독서, 뭐 질문, 대화 등등등등, 멘토, 생각법, 비전, 멘토링법, 이 모든 것들이 개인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저만 갖고 있는 저만의 무기라고 확신하고요. 그게 다음 이 악해지고 점점점 문제가 심화돼 스마트폰을 쥐고 태어난 애들이 사회로 나오는 이 다음 세대의 공부보다 먼저 들어가야 되는 인성교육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놈놈놈 영화를 통해서 이영광 교육 철학에 대입해서 개인의 정체성을 먼저 알아야 한다. 이런 아이들은 지가 스스로 자기를 사랑할 줄 알아요. 그럼 남도 사랑할 줄 알고, 지금처럼 난 비난만 하고 원망만 하고 배려심 없는 자기밖에 모르는 이 사회에서 조금씩 조금씩 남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개인의 정체성, 방향과 비전이 확고화되면 그런 사람들 많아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게 인성교육입니다. 기본 예의 범절 이런 것도 인성에 포함되지만 인성보소 이거 전에 진짜 인성교육은 개인의 정체성을 찾아주는 교육입니다. 그 방향으로 죽을 때까지 저는 갑니다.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